종사자분들이 안전하게 근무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결국은 어, 성희롱이라거나 폭력, 폭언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빈번하게 벌어지고 실제로 피해가 당해서 어, 저희가 퇴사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저희가 이런 이야기들을 어, 하려고 해도 하청과 하청, 또 민간위탁과 직영위탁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복잡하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도대체 어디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지 정말 몰라, 모르고 있었는데요. 실제 이런 공공의 사업들은 저희가 서울시가 주도하고 있는 만큼 저희가 서울시가 책임성을 지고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할 수 있도록 어, 촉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진짜 사장을 찾아가는 투쟁 계속해 나갈 것이고 앞으로도 전면 무기한 파업을 이끌어서 저희 어, 정신건강 사업의 질을 높이고 시민분들께 빠른 전문적인 서비스를 어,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쟁!
어, 이십사 시간 출동하는 체계까지 갖춰왔었고요. 어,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기반이 있었는데, 한편 이제 이십 년간 전국적으로 해결되지 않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도 어, 서울시가 이제 새로운 사례를 제시한다면 분명 그거는 어, 전국적인 영향이 있을 거고, 단지 이거는 정신건강증진센터의 문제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최근에 몇 가지 이런 긍정적인 결정을 한 그 서울시가 재단으로의 전환을 포함한 아, 그것을 위해서 일이공 다산 콜센터 내 그 연구 용역을 작년에 진행해서 재단 타산성에 대한 근거를 가지고 이제, 어, 제안을 하게 됐다고 들었습니다.
이 문제가 쉽지 않기 때문에 구와 자치구와 해결의 모습을 끊임없이 했었어야 되는데 토론회 면피용으로 나오셔서 준비하시고 그간에 사실은 진행한 것이 파국까지 갈등까지 온 문제라는 겁니다. 사실은 인과적 메커니즘이 사실은 모든 결과에는 원인이 있고 인과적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누가 사용자라고 한다고 보면 사실상 법쪽에서는 근로계약의 주체인 근로계약서를 체결한 사용자가 사용자지만 사실은 지방행정조직에서는 이 문제를 조례와 행정조직으로 끊임없이 바꿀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정신건강증진센터의 공공성과 보편적 서비스를 확대하기 위해서 이십오 개 구청장과 시에서 모색을 한다면 사실은 방안을 강구하면 다 가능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 이제 서울시는 잠정 합의를 했는데 어, 센터하고 보건소가 이걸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파업까지 넘어갔는데, 사실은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의 고용안정 방안도 아주 기초적인 수준 정도인데 이것조차도 받지 않았거든요. 근데 사실은 서울시가 그러면은 책임을 다했느냐? 오십 대 오십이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만 역할을 해서 끝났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예, 의료 사각지대에 있었던 이 정신보건사업 영역을 정말 이제 전면적으로 새롭게 재편해내는 것과, 그다음 사회적으로도 완전히 이게 고립돼 있던, 그다음 지역적으로도 상당히 단절돼 있던 이런 정신보건사업을 새로운 영역으로 새로운 모델을 만드는 이런 정책이다. 이런 차원에서 좀 적극적으로 아주 전국을 선도하는 그런 모델 사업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나 말씀을 드리면서, 서울시가 지금은 전면적으로 나서야 된다.
어떤 직원은 육아휴직을 쓰기 어려워가지고 그 출산 전날까지 일을 하다가 현장에서 바로 응급실로 가서 애를 낳은 직원들도 수두룩입니다. 삼십 대 여성의 대표 직장이고요. 가장 활발하고 건강한 직장 현장의 붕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바로 우리 아버지들의 딸, 우리 엄마들의 직장인 거죠. 여러 가지 이런 위탁 구조 속에서 여전히 이 썩어갖고 있는 구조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합니다. 저는 바로 이 정신건강증진센터가 그러한 구조에 가장 먼저 분연히 일어섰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우리 후배들의 모습, 우리 정신건강증진센터의 동지들의 모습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대책이 없는데 대책이 없다는 사실 자체에 대한 인식 자체가 없다라는 것이 현재의 시점에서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오늘 굉장히 희망적으로 보는 게 여기 서울시에서 누가 진짜 사장이냐, 사장 나와라라고 했는데 오늘 사장님들이 나와 계십니다. 사실 정부의, 정부의 예산은 국회가 만들지 않습니까? 서울시의 예산은 의회가 만든다고 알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사장님들 모시고 왜 조합원들을
어, 노조들 격려와 함께 어, 다각적인 방안을 좀 공부를 해나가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마무리 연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조합원분들.